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매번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왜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까? 왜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왜 우리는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은혜를 누리려는 이유와 목적도 있겠죠, 당연히요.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에 가려는 것 때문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 길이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스스로 교만하고 미련하여서 누군가를 실족하게 할 만한 인간적인 연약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만일 다른 사람이 나로 인하여서 실족하였다면 그것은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보다 더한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여기에서 누군가를 실족시킨다는 건 나 스스로를 실족시킨다는 의미도 있고요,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실족이 된다는 의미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서 내가 실족당하게 되는 그것도 있습니다. 정말 그렇듯이 이 땅은 우리로 하여금 실족하여 넘어지게 범죄하도록 시험하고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손과 발을 찍어버리고 눈을 빼버려서라도 죄를 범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당연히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을 향한 그 소망을 버리지 말고 끝까지 참아내고 견뎌내라는 거예요. 왜요? 그래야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요. 그래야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남들을 실족하게 해서도 안 되고요, 또 내가 실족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매우 강력하게 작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라고 권면하셨어요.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10절 말씀입니다. 10절 같이 읽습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에 업신여기다라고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 단어는 경히 여기다, 멸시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교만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내려다보고 있는 것을 표현하는 단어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작은 자를 멸시하는 건 그 사람을 경히 여기며 멸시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그것은 그 사람의 감정을 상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나의 그 업신여김으로 인하여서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은 내 죄가 되는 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업신여긴다는 거는 그 사람보다 내가 더 크다는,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있다라는 교만함 때문입니다. 그거는 분명한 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결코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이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데 헬라어 원어로는 업신여기지 말라라는 말과 너희에게 말하노니라는 말 사이에 왜냐하면이라는 의미의 접속사 가르라는 헬라어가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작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해줄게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이야기, 그 이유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집중을 더욱더 받으시려고 주의 환기를 시켜서 주목을 끌으시기 위해서 너 왜 업신여기지 말라라는 말과 너희에게 말하노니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예요? 10절에 그 이유에서 말씀하죠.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는다고요. 그들, 즉 작은 자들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보고 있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것을 작은 자들의 수호천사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해할 만한 성경적인 근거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물론 천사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사람들의 문제에 개입하고 관여하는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천사들이 천사 하나와 사람 한 명이 1대1로 같이 돌아다니면서 같이 다니면서 수호천사의 역할을 하는 건, 그렇게 한다는 거는 성경의 근거는 없어요.
여호수아나 다윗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의 사자들이 사람의 문제, 그들에게 여호수아나 다윗에게 개입했고요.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나타났던 천사가 성경에서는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에게 나타났던 천사가 다르고 요셉에게 나타났던 천사가 다르고 또 여호수아에게 나타났던 천사와 다윗에게 나타났던 천사가 각각 달라서 다윗만 전담하는 천사가 있고 마리아만 전담하는 천사가 있고 그런 거는 그렇게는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천사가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뵙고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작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 연약하고 부족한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주의 깊게 바라보고 계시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 지대하게 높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의 관심을 받는 그 사람보다 오히려 아무도 관심 두지 않고 모두가 업신여기는 그 사람을 더욱 특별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실지도 몰라요. 왜요? 하나님은 작은 자를 찾으시니까요. 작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라고 하시니까요. 특별히 작은 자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고아와 과부를 특별하게 여기셨기 때문에요. 신명기 10장 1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서 정의를 행하시고 나그네를 사랑하여서 그에게 떡과 옷을 주셨다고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이 오직 고아와 과부에게만 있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당시에 사회에서 소외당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에 대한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고아와 과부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거지, 그들에게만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내가 작은 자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관심이 나에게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가진 것이 없고 부족하고 연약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내가 작은 자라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볼 때 한없이 작은 자인 나를 주목하여 주시고 나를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담대하게 내가 살아내야 할 그 믿음의 삶을 기꺼이 살아가십시오.
내 상황, 형편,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이런 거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연약한 자들을 또한 여러분 업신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에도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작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듯이 세상 가운데 또 다른 작은 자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업신여긴다면 그것은 그들을 사랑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내가 실수하여서 누군가가 상처를 받는다면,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교회를 떠난다면 정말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여러분 더 나을 거예요. 사실 세상에 누구라도 업신여김을 받으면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그리스도인이 받을 그 업신여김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찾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양은 심한 근시이기 때문에 무리와 조금만 떨어져도 길을 잃고 헤매게 됩니다. 그래서 12절에서 길 잃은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 단어는, 길 잃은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 단어는 길을 잃다, 방황하다 이런 의미도 있는데 속이다 또는 미혹하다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양이 자기의 잘못에 의해서 길을 잃을 경우도 있지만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속임을 당하고 미혹당해서 길을 벗어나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양은 여러분 홀로 살아가고 있는 양이 아니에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목자가 있고 그 목자의 인도에 따라 이동을 하는 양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의 잘못에 의해서 또 누군가의 의도에 따라 미혹당하여서 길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양과 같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그 길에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 걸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 길에서 내가 범죄함으로 인해 또는 누군가의 의도에 따라 미혹당하여서 정말 실족당하여서 진리로부터 벗어나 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왜요? 우리는 심각한 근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멀리 보지를 못해요. 미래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요. 지금 당장의 쾌락과 즐거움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앞에 목자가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전혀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길을 잃고 살아가요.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길을 잃고 방황해요. 목자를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12절 마지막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셨다고요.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냐고요. 산에서 100마리의 양을 치던 목자는 시간이 되어서 산에서 내려옵니다. 그런데 다 내려와 보니까 양이 한 마리가 보이지 않아요. 99마리만 있습니다. 결국 목자는 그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다시 산으로 올라가요. 늦은 밤이 되었고 지치고 배고픔에도 불구하고 산을 올라가요. 왜요? 오로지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겠다는 목표를 가지고요. 이건요, 목자가 실수를 해서 양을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양이 제 갈 길로 간 거예요. 사실 여러분, 그런 목자의 마음이 세상 속에서는 충분히 이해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 속에서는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보다 지금 내게 있는 99마리의 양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잃어버린 거는 빨리 포기하고 99마리의 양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유익인 거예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한 마리의 양을 찾겠다고 산을 올라가요? 그동안에 이 99마리의 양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들 스스로 뿔뿔이 흩어질 수도 있고요. 또 짐승이 와서 정말 육식 동물이 와서 양을 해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요. 그런데요, 이 목자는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산을 올라가요. 자기의 피로함과 자기의 힘듦과 자기의 아픔을 다 뒤로 하고 99마리에 대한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산을 올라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한 마리의 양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앞서서 예수님은 작은 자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은 자기의 유익과 즐거움을 위해서 작은 자를 업신여기고 밟고 일어서서 자기의 유익을 찾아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오히려 그 작은 자를 영접하여서 실족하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 그대로 작고 연약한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위하여서 자기의 힘듦과 아픔은 고려하지 않고 그 양을 찾기 위해 산을 올라가는 목자와도 같이 당신 또한 잃어버린 양을 찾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양을 찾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의 유혹 때문에 실족한 아담과 하와 이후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을 찾으시기 위해서 당신의 고통과 괴로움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저와 여러분을 찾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영혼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이에요. 다시 말해서 사람들의 관심 밖으로 버려진 작은 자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관심을 기울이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작은 아이, 어린아이, 작은 자, 그 하나, 그 하나를 업신여기지 않으시고 실족하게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영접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싸 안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한 영혼 한 영혼이 소중한 거예요. 13절 말씀 보세요. 13절 같이 읽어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지금 있는 99마리의 양보다 잃어버린 양을 찾은 것이 더 기쁘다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성경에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은 것이 99마리보다 더 기쁘다고 번역되어 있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는 기쁘다는 거지 귀하다는 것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99마리보다 99마리의 양이 귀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그들도요 귀하고요, 99마리를 함께하고 있는 게 그렇게 기뻐요. 그런데요, 그와 마찬가지로 소중한 양이었기 때문에 잃어버렸다 찾은 것 자체가 기쁜 거예요. 99마리의 양은 현재 나한테 있잖아요. 그래서 기뻐요. 그런데 잃어버렸던 그 양을 찾았기 때문에 더 기쁜 거예요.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한 마리일지라도, 양 한 마리일지라도 그 잃어버린 양에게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그렇게 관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관심을 받았던 하나님의 귀한 자녀예요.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해 있고 어떤 처지에 있든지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운 관심을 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 가운데 잃어버린 양으로 살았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그 잃어버린 우리를 다시 찾아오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관심을 받으면서도 정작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까? 하나님보다는 세상에, 하나님을 위한 삶보다는 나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말씀하셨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손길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우리가 필요하는 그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작은 자를 영접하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영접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누군가를 향한 누군가에게 영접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긍휼히 여겨야 하는 거예요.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모든 미움과 시기와 질투를 버리십시오. 오히려 믿음이 연약한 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돌보심이 필요한 자들을 영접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십시오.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반대로 다른 사람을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낮아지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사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14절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14절에서 하나라도 잃는 것은 그 잃다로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 단어는 어떤 물건이나 또는 어떤 짐승이 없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떠한 일에 실패하는 것으로 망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더 나아가서 영원한 구원을 상실하게 되었다라는 의미로 멸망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단순하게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지게 되었지만 다시 회개하고 돌아왔다라는 정도의 그 실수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지금 14절에서 잃어버린 것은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길에 있다가 구원을 받지 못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는 것이 누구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이 땅의 모든 인류, 모든 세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셔요. 그 누구 한 사람이라도 정말 멸망당하는 걸 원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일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은 큰 자나 작은 자나 가리지 않고 병자를 고치셨고 귀신을 쫓아내셨어요. 당신의 유익과 자랑을 위한 믿음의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전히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그 믿음의 삶도 동일합니다. 세상 앞에서 나의 자랑과 만족을 위한 삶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밟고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고 가난한 자, 연약한 자를 위하여서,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뉴스를 보면요, 정말 하나님의 바름이 어디 있는지 속 터질 때가 많아요. 믿음이 없다면 그럴 수 있어요. 어느 대형 교회 집사가, 권사인지 집사인지는 모르겠지만 주변 성도들의 돈을 투자받아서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다가 사기죄로 경찰이 잡혔어요. 어떤 중고차 매매업자는요, 교회에서 성도들 대상으로 고액의 마진을 남기는 사기를 쳐요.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교회 목사는요, 재개발 지역 안에 있는 교회로 수십 배나 많은 보상금을 요구하고요, 그 과정 속에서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의 영광이 땅에 떨어졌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요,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피와 땀을 갈취해요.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정신 차립시다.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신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른 사람은 몰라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발음 앞에 겸손하게 나를 내어놓고 다시 한번 그 발음을 향해 힘겨운 발걸음이지만 기꺼이 결단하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려워요. 힘들어요. 마치 목자가 99마리의 양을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 어둠을 뚫고 힘든 자갈밭, 가시밭길을 오르는 것처럼 괴롭고 고통스럽겠죠. 하지만 여러분, 한 마리의 양을 찾아 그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아가서 결국 그 양을 찾았을 때의 그 기쁨과 그 감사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재개발 지역에 있어서 원래 받기로 했던 그 보상금보다 못 받으면 어떻습니까? 아니면 그만큼만 받으면 어떻습니까? 그것으로 인하여서 정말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스도인이 그 일로 인하여서 누군가가 교회에 발걸음을 내디딘다면 정말 예수님의 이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정말 교회를 찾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거는요, 하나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백날 나가서 전도하고 복음을 증거하면 뭐합니까? 복음을 증거하고 돌아오는 길에 쓰레기 버리는 그 모습을 보고 교회를 떠나면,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우리가 전한 그 복음이 100명을 전했던 10,000명을 전했던 그 복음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영접할 때에 어찌할 줄 모르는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기꺼이 작은 자 하나라도 영접하여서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섬기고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 가운데서나 또는 이 땅 가운데 또는 교회 안에서나 어느 곳에서든지 그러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